이번 시간 여자 인물입니다.
음, 음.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이십팔 일생이에요.
이 사람은 여자가 아니야. 여자라 그랬잖아. 어? 근데 여자가 아니야.
네.
남자 같은 여자야. 어. 왜 이런 사람만 자꾸 오늘 물어보시네요? <laughs> 응.
여태까지 보면 이 여잔데 남자 같은 여자다라고 하면 이게 좀 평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삶이.
응. 응. 왜냐면 여자가 남자 사주를 지니고 있으면 그만큼 여자는 그냥 여자같이 살아가야 되는데 남자 같은 인생을 산다는 이야기예요.
예.
그러면 내가 가장이 돼야 되고 벌어먹어 살려야 되고 어, 누굴 책임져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어? 이, 이런 사주야, 이 사람도. 응? 이런 사주. 어? 근데 나는 이 사람을 보면 눈물이 좀 느껴진다. 눈물. 뭔가 한이 많을 것 같아.
예.
가슴 속에. 어? 말 못하는 한이 많고, 왜 이렇게 세상이 복잡하고 남의 똥에 주저앉는다? 어? 항상 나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나의 인생보다는 누굴 도와주거나 누굴 뒤치다꺼리 한다거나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고, 그냥 다 내려놓은 느낌? 마음이 차분해요. 근데 그게 좋은 쪽으로 차분한 게 아니고 나쁜 쪽으로? 그러니까 포기했다? 뭐 이런 말도 나오고, 눈물이 느껴지면서 울분이 느껴지면서 한이 느껴지면서 그렇게 보이는 걸 보니까 이 사람이 좋은 상황이 아닌 것 같아. 올보다 이 사람이 내년이 더 힘들 수가 있어 보여요. 작년부터 조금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작년부터. 이 사람 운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은 근데 이상하다. 이 사람 이상한 게 느껴진다. 이 사람은 산소가 보인다.
산소요?
어. 이 사람 집안의 묘자리가 뭐가 문제가 있나 보다.
네.
어? 그래서 식구가 풍파를 겪고 있거나 뭐 이런 걸로 보여진다.
아,
식구가.
그 산소 이장 이런 거?
응.
그 영화 파묘처럼 약간.
어, 그런 느낌이에요.
아,
집안에 분명히 산소가 어떤 대에, 어? 집안의 조상 윗대에 어떤 산소가 문제가 있어서 이 사람이 바람이 좀 있어 보여요. 바람이. 이 사람은 조금 누굴 가리키고, 가리키고 뭐 이런 것도 보이는데, 뭐 가만히 있는 사주는 아닌데 또 이 사람도.
운동이야?
예.
어? 근데 누굴 가르치고 뭐 이런 지금 그런 거 같이 보여. 어쨌든 나한테 물어본 걸 보니까 이 사람이 또 유명인일 거 아니야.
예.
어? 유명인인데 이 사람이 나는 지금 상황이 좋아 보이지가 않아.
예.
어? 상황이 안 좋아 보이고 뭔가 아무튼 이 사람은 평생을 누굴 퍼주고, 어? 자꾸 줘, 줘야 돼. 어? 나무를 자꾸 심어갖고 자꾸 물을 주고 또 뭐, 어? 거기다가 또 막, 어, 영양제를 주고 또, 어? 흙을 갈아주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그런 사주예요. 자기 자신의 인생을 산다라고 할 수는 없어. 내가 봤을 때는.
보시기에 미혼인가요?
응.
기혼인가요?
이 사람은 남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어? 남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정도 많고 어떻게 보면 여장부라 그랬잖아 내가. 남자 사주의 기운이다. 근데 되게 또 어떤 면에서는 되게 여자 여자스럽거든요. 막 뭐 예를 들어서 살림을 한다거나 뭐 이런 건 또 되게 여성스러울 수 있어. 남자한테 또 되게 잘한다거나. 어? 그런데 결혼 생활은 안 보여. 결혼의 생활은 뭔가 때를 놓쳤거나, 어? 이런 것 같아요.
골프 선수 박세리 씨.
아, 박세리.
충격적이었어요. 어떻게 이제 앞으로 박세리 씨는 좀 그 부친과의 그 관계를 좀 어떻게 헤쳐나갈 것 같나요?
그래도 부, 미우나 고우나 내 부부인데 어떡하겠어요. 지금 뭐 아버지 때문에 사실 그런 일이 한 번은 아니잖아. <laughs> 근데 그래도 미우나 고우나 아버지인데,
그래도 철려 끊는 사람 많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그렇지 못할 것 같아요. 난 박세리 씨가 뭐 지금 어떤 상황을, 상황에 놓여 있지만 그래도 아버지랑 천년을 끊을, 끊는다? 그렇게 보여지지 않아요. 음.